왕대일 교수님이 쓴 책 창조신앙의 복음, 창조신앙의 영성을 보면 이 기도를 병아리가 알을 깨고 나오는 것으로 이제 설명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병아리가 알을 깨고 부화할 때가 되면 달걀 안에 있는 병아리가 부리로 달걀을 막 쫀다 그래요. 그 병아리가 달걀 쪼는 소리를 감지하면 달걀 밖에서 이번에는 어미닭이 달걀을 막 쫀다고 그럽니다. 이렇게 안에서 병아리가 쪼고 밖에서 어미닭이 쫄 때 건강한 병아리가 태어난다고 합니다. 그런데 만약 이 어미닭이 밖에서 쫄은 건 쫀다고 하는 것을 믿고 병아리가 가만히 있으면 건강한 닭이 태어날 수 없습니다. 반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병아리가 아무리 안에서 달걀을 쪼아 된다고 할지라도 어미닭이 밖에서 달걀을 쪼아대지 않으면 또 건강한 병아리가 태어날 수 없다고 합니다. 함께 해야 됩니다. 안에서 쪼는 병아리, 밖에서 쪼아대는 어미닭이 함께 할 때에 병아리가 건강하게 태어나는 신비가 이 땅에서 이루어지는 것이죠. 기도의 원리가 이와 같습니다. 우리는 땅에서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하늘에서 역사하십니다. 땅에서 드리는 우리의 기도와 하늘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만날 때 이 땅에 하나님의 신비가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아무리 병아리가 알을 깨는 것과 똑같죠. 하나님이 아무리 역사하셔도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하나님 역사가 나타날 수 없는 겁니다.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기도를 드릴 때에 용서의 은혜가 임합니다. 어렵고 힘들어도 낭망하지 않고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기도를 간절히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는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임하게 됩니다. 이거 영적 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알아서 다 해주실 텐데 기도할 필요가 뭐가 있어 라는 생각은 잘못된 것입니다. 그건 기도를 깊이 이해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가만히 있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병아리가 안에서 알을 쪼는 것처럼 우리가 이 땅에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55절을 보면 예레미야는 심히 깊은 구덩이에 빠져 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말씀 전체 내용을 보면 그 구덩이는 원통함과 억울함의 구덩이입니다. 59절 말씀 보면 여호와여 나의 억울함을 보셨사오니 나를 위하여 원통함을 풀어주옵소서. 지금 예레미야는 억울하고 원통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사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참 예레미야 선지자를 눈물의 선지자라고 하거든요. 예레미야 선지자가 속상해서 울 일이 많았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전한 메시지는 뭐냐? 하나님, 이스라엘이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 바벨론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망하게 할 거라고 하는 메시지거든요. 그 메시지를 예레미야가 계속 전했습니다. 우리가 듣기 좋은 말도 몇 번 들으면 질리잖아요. 하물며 자꾸 망한다 그러고 안 된다 그러고 질린다, 질 거라는 말을 하는 사람을 좋아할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의 가슴에 불타는 것 때문에 그 말을 전하지 않을 수 없었거든요. 그래서 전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한 것 때문에 예레미야는 국민 밉상이 됩니다. 심지어 고향 사람들에게도 미움을 받아요. 미움받는 정도가 아니라 살해의 위협도 여러 번 받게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한 것 때문에 이렇게 미움도 받고 목숨의 위협도 받게 됐으니까 얼마나 억울하고 얼마나 원통했겠습니까? 그래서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예레미야가 억울하고 원통한 일을 당한다고 하는 것을 아셨어요. 또 예레미야도 하나님께서 자신의 사정을 다 안다고 하는 것을 예레미야도 알았습니다. 60절 한번 볼까요? 그들이 내게 보복하며 나를 모해함을 주께서 다 보셨나이다. 62절도 보면요. 곧 일어나 치는 자들의 입술에서 나오는 것들과 종일 나를 모해하는 것들을 들으셨나이다. 하나님은 예레미야가 억울하고 원통한 일 당하는 걸 다 보셨습니다. 억울하고 원통한 말 듣는 것을 다 들으셨어요. 하나님은 보고 들으셨고요. 예레미야는 하나님께서 다 보고 들으셨다고 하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예레미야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병아리와 어미닭이 서로서로 안에서 밖에서 알을 쫀 결과 건강한 닭이 부화하는 것처럼 땅에서 예레미야가 기도하고 하나님에서 하나님 역사하실 때에 억울함과 원통함이 풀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됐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다 아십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는지, 어떤 처지에 있는지 아십니다. 우리가 무슨 마음과 어떤 생각 가지고 사는지 아십니다. 우리에게 뭐가 필요한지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의 필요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땅에서 있는 기도와 하나님 하늘에서 역사하신 역사하시 만날 때에 우리를 가두는 구덩이에서 벗어날 수 있고 우리를 감싸고 있는 알을 깨고 나갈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오늘 하루에 우리 필요를 가지고 우리의 상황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병아리가 알을 깨고 나오는 것처럼, 예레미야가 구덩이에서 나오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와 하나님의 역사가 만나서 그런 하나님의 신비가 이루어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